선생님은 이제 미래를 예언할 수 있잖아요. 그런 능력을 가지고 더 부자가 된다거나 더 권력을 취한다거나 그럴 수도 있는 거 아닌가요?
아, 그럴 필요가 없으니까. 그렇게 하려면 너무 힘들어지잖아요. 내 인생이란 게 그런 거예요. 내가 하고 싶은 거 하고 편하게 살고 싶어요. 타로 버는 걸로 해외여행이나 댕기고 그렇게 편하게 살고 싶어요. 그렇게 가려면 내가 너무 힘들어지잖아요. 뭐 하려고요?
네, 안녕하세요.
예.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타로가 본업은 아니고 원래 직업이 있고 타로는 부업으로 하고 있고 타로를 본격적으로 시작한 건 10년 정도 됐습니다. 저는 뭐 따로 예명을 짓고 이러지는 않고요. 홍보는 하지 않고 그냥 보고 간 손님들이 아르마 소개해가지고 타로를 보고 있습니다.
본업이 있으신데 부업으로 타로를 하시는 이유가 있으신가요?
제가 솔직히 말하면 원래 제가 이 타로를 안 봐도 되는 거였거든요. 돈에 대해서 그렇게 어려움이 없었는데 결혼하고 나니까 마누라가 하루 10,000원씩밖에 안 주더라고요. 용돈은 되는데 제가 해외를 1년에 한 너댓 번 갔다 와야 되거든요. 그거 마누라한테 돈 달라면 주겠어요? 안 주지. 그걸 타로 보러 나왔어요. 그래서 타로 보러 나왔는데 목표는 하루 3명 정도만 보려고 이렇게 시작한 건데 이것도 소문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막 주말에 최소 막 20명씩 이렇게 오니까 이 일이 커지기 시작하는 바람에 여기까지 온 것 같아요.
뭐 해외를 꼭 그렇게까지 해서 나가야 되는 이유가 있으신가요?
해외여행 같은 경우는 제가 그걸 해야 다른 걸 할 수 있는 힘이 될 수 있는 그런 게 있어요.
해외를 한번 나갔다 와야지.
그래서 그걸 절대 포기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시작한 그게 제일 큽니다. 큰 이유가 있었던 건 아닙니다.
타로는 어떻게 배우신 거예요?
책을 보니까 타로와 수비학이라고 이렇게 된 책이 있더라고요. 수학적인 걸 제가 좋아하고 해서
타로에 수학이 들어가요?
예, 수비학이라는 게 들어갑니다. 피타고라스 아시죠? 피타고라스가 물체하고 숫자의 연관성을 학문으로 낸 수비학이라는 게 있어요. 그 수비학이 바탕이 되고요.
타로의 원리가 정확히 어떤 거예요? 쉽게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타로의 원리는 심리상태, 수학적인 수비학하고 해석하는 사람의 촉도 많이 들어가고 그림에 대한 이해도가 빠른 사람, 타로 카드를 이렇게 펼쳤을 때 그 사람의 성향에 비추어가지고 어떻게 해석해내느냐, 종합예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타로로 어떤 거를 알 수 있나요?
각자 보는 사람마다의 스타일이 다 있는 거고요. 저 같은 경우는 명리학도 배우고 관상도 배우고 타로도 배웠어요. 타로를 볼 때 앉으면 그 사람 얼굴을 보고 관상을 보고 대충은 알고 시작해요. 기본적인 거는 다 할 줄 알고 내 방식이 습득이 된 거겠죠. 예를 들어서 시험운을 본다. 그러면 과정에서 과거에 이 사람이 어떻게 근무했는지가 나오면 그 근무한 걸 바탕으로 머릿속에 입력을 해놓고 현재 상태는 어떻다. 그럼 이 사람이 공부하는 시간이 얼마 정도다라는 것까지 제가 다 말해줘요. 아, 지금 어느 정도 공부하고 있다. 어떤 방식으로 공부하는 방법을 바꿔라. 그런 식으로 도출을 해가지고 된다 안 된다를 말해주면 확률이 굉장히 많이 높아지죠.
인과적인 게 있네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무작위로 이 사람이 된다 안 된다 말하는 게 아니라 방금 말했듯이 공무원 시험을 친다 치면 이 사람이 과거에 어떻게 공부를 했고 현재는 어떻게 공부하고 있고 그걸 내가 다 말해주고 이 정도 공부하고 있다라는 건 다 나와요. 타로를 뽑으면. 그러니까 뭐 얼마 정도 공부하고 있다는 걸 알면 공부하는 시간 늘려라라든지 공부하는 방법을 바꾸라라든지 그런 식으로 먼저 티칭을 해주고 나서 그러면 이 티칭을 따른다는 전제하에 미래에 대한 확률은 굉장히 높아지는 거죠.
어,
50%가 80%, 90%가 되는 거죠.
선생님이 관상도 배우시고 명리학도 배우시고 타로도 배우셨다고 했잖아요.
예, 예.
그 세 가지의 차이를 알 수 있을까요?
일단 제일 매력 있는 게 이 타로라서 타로를 메인으로 한 거고요. 세 개 다 공통점은 굉장히 많아요. 사주를 봤을 때 나오는 이 사람의 성향이랑 관상으로 봤을 때 그 사람 성향이 비슷한 게 많아요. 관상으로 봤을 때 나오는 게 이 타로로 매치하면 비슷한 게 많아요. 앉았을 때 관상 딱 보고 아, 이 사람은 어떤 성향이다. 운이 있는 사람이다, 없는 사람이다. 요런 게 파악이 되면 그 사람 인생이 대충은 알게 되잖아요. 그걸 알고 이 타로를 시작하면 훨씬 쉽겠죠.
선생님, 그러면 미래는 정해져 있다고 믿으시는 건가요?
예. 아, 정해져 있다고 믿지는 않습니다.
분명?
정해져 있으면 방법을 바꿔라, 뭘 해라 이런 말을 안 하겠죠.
네.
딱 정해져 있지는 않습니다.
어,
그런데 기본 틀은 있다는 거죠. 기본 틀에서 그 사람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그런 걸 티칭해 주는 거죠.
그럼 어떤 기본적인 바탕에서 이제 자기만의 특징을 살리는 거네요.
방법을 제시해 주는 거고. 그쵸. 그쵸. 예. 진짜 잘하시네.
<laughs> 잘 설명해 주셔가지고 조금 이제 감이 잡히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타로를 얼마나 배우신 거예요?
배운 거는 27년 전에 배웠고 본격적으로 한 거는 10년. 일단 카드에 대한 의미 정도는 다 외워야 되잖아. 그거 외우는 데는 한 달 정도 걸렸고요.
총 몇 장이죠?
총 78장입니다. 다 외웠다고 해서 타로를 볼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이제 사람들한테 써먹어보고 좀 실험을 하는데 1년 정도 걸렸다고. 저는 누구한테 따로 배운 거는 없어요. 저한테 타로를 보러 오신 분들이 10,000명 정도 됩니다.
이렇게 소문이 난 이유가 잘 읽으셔가지고 그런 거잖아요.
왜냐면 셔플당 10,000원 받는데 아까 본인 연애운 받잖아요. 그 10,000원 아까워요?
하나도 안
예. 왜냐면 굉장히 디테일하고 관상 딱 보고 어떻게 되는지 본인 직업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린 것 같고 연애운을 보는데도 맞죠?
네, 네.
예. 그러니까 이제 금전에 대해서는 양심적으로 잘한다고 좋은 소문이 났고요. 타로 볼 때는 특히 이제 그 애들 뭐 시험 치고 이런 건데 결과가 안 좋고 이러면 내가 모질게 말해보거든요. 그냥 공장 보내세요.
음,
얘는 50년 걸립니다. 그거 합격하려면 공장 보내세요. 이렇게 얘기하는데 야는 할게 평생 짜장면 배달이나 편의점 아르바이트밖에 할 게 없습니다. 그게 바뀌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얼마나 열받겠어요. 자식 일인데. 그런 분들한테는 소문이 좀 안 좋게 많이 났겠죠. 그런 분이 한두 분이었겠어요. 반은 그런 분들인데 좋게 들은 사람들 평가가 좋겠죠.
<laughs> 네.
근데 평가가 안 좋은 그런 분들도 또 다른 사람 소개는 하더라고요. 내한테 그런 말 듣고 가신 분들도 남들한테 소개는 하시더라고요.
네.
근데 제 입장은 차라리 안 된다 그래버리면, 안 되는 걸 안 된다 그래버리면 그래도 한 몇 년 지나가지고 아, 그 사람 참 말은 모질게 해도 참 잘하네 이 소리를 듣잖아요.
음, 네네.
안 되는 걸 된다 해보세요. 아, 저거 사입이다 이럴 거잖아요.
그쵸.
예.
사기꾼이 되죠.
예, 그쵸. 안 되는 걸 안 된다 해버리면, 아, 그 사람 참 말은 못 일게 해도 잘하네 이 소리 듣잖아요.
네.
그 소리라도 들으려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울증기가 있으신 분들도 한 번씩 오거든요.
네.
아, 맞네. 유일하게 내가 거짓말할 때가 있네. 그런 사람들이 오면 미래가 밝다고 얘기를, 당장 우울증 하는데 내가 틀려가지고 그분이 다시는 안 올지언정 우울증이 있는데 어떡하겠어요. 아파트 뛰내리면 어떡하려고요.
그러면 안 되죠.
예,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무조건 잘 될 거다라고 얘기를 하십니다. 무조건 잘 될 것. 실제로 아랫게 오신 분인데 그분은 부산에서도 다 알만한 분인데 굉장히 크게 부동산을 하신 분이니까요.
네.
최근 한 2, 3년 동안 좀 우울증을 겪으셨더라고요. 워낙 사업이 안 되고 이래가지고 이혼도 하시고. 예.
네.
근데 내한테 왔을 때는 이미 그걸 어느 정도 벗어났더라고요. 그런 분들한테는 거짓말을 할 필요가 없죠.
어,
벗어났는데 정확하게 말해주죠.
되게 다양한 분을 만나시겠어요.
예. 그분은 3년 동안 돈 많이 까먹다 이랬는데 그래도 충분히 먹고 살 만큼 있습니다. 뭐라 했지? 아니 돈 이거 까먹어도 이래 돈이 있는데 왜 우울증 걸리냐고 뭐라 했지?
저도 그게 너무 궁금해요. 부자들 보면은 평생 쓸 돈이 다 있잖아요.
예. 있죠.
그런데도 그거에 대한 스트레스 엄청 받으시잖아요.
예, 그러니까요.
저는 그게 되게 궁금하더라고요.
나도 궁금해요.
왜 그럴까요?
그 심리가 어떤 걸까요?
네.
나름 내가 해석을 해봤는데 우리가 예를 들어서 주식을 한다 칩시다.
네.
주식을 하면 내가 1억을 넣었다. 그럼 이게 한 1억 8천만 원이 됐어. 그럼 그때 찾으면 지 1억 8천 원이 되는 거잖아요. 팔면. 근데 안 팔고 가만히 놔놔보면 1억 4천만 원까지 내려갔어. 그럼 지는 4천만 원을 딴 거지만 원래는 1억 8천까지 올라갔는데 4천만 원이 내려온 건데 이 4천만 원을 꽂다라고 생각하는 심리.
네. 네.
부자들은 그림 심리 같아. 내가 나름 분석한 게 그래.
네. 음.
나름 분석한 게.
선생님, 이거는 신뢰될 수 있는 건데, 선생님은 이제 미래를 예언할 수 있잖아요.
예.
그런 능력을 가지고 더 부자가 된다거나 아니면 더 권력을 취한다거나 그럴 수도 있는 거 아닌가요?
아, 자신이 없지는 않은데 그렇게 하면 너무 피곤하고 힘들잖아요.
네.
저는 고등학교 때 오토바이가 두 대는 있었거든요. 금정경찰서도 한 11번 갔다 오고요. 주례구치소도 갔다 왔으니까. 이거 보세요. 근데 공부를 그래 못하지는 않았어요. 좀 편하게 살기 위해서 내가 하고 싶은 거 하고 편하게 살고 싶어요. 차로 버는 걸로 해외여행이나 댕기고 그렇게 편하게 살고 싶어요. 그렇게 가려면 내가 너무 힘들어지잖아요. 뭐 하려고요?
자기 운명이 아닌 인생을 더 끌어올리려고 하면은 힘들어지는 건가, 삶이?
예. 예. 그러니까 내가 편하게 살고 싶은 곳까지만 올라와 있잖아요.
네.
내가 편하게 살고 직장 있겠다.
어, 네.
부업 요구하고 내가 최대한 편하게 살고 싶은 곳까지는, 왜냐면 이게 너무 바닥이면 편하게 살지 못해요.
네. 네.
맞잖아요.
네.
요 정도는 올라와야 이 내가 놀고 싶은 거 하고 싶은 거 하면서 편하게 살 수 있는 거잖아요.
네.
그 편하게 살 수 있는 것까지 지금 충분히 그렇게 되는데 뭐 하려고요?
음.
그거는 그런 거 욕심 있는 사람들이 하는 거. 저는 지금이 좋아요.
그럼 선생님 인생의 행복은 뭔가요?
지금 뭐 결혼했으니까 뭐 우리 애 잘 크는 거 하고 최소한 제가 본업으로 받는 거는 집에 다 갖다 줄 수 있고 거기 손 안 대고 내가 이 타로 봐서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할 수 있는 거.
네.
어,
근데 어떤 사람은 권력을 더, 돈을 더 이런 사람도 있겠죠. 돈은 더 벌고 싶은 욕심은 충분히 있죠. 근데 그렇게 되면 분명하잖아요.
음,
내가 너무 힘들게 살아야 되잖아.
네.
그렇게까지는 살고 싶지 않아요. 예, 놀고 싶은 거 놀고 먹고 싶은 거 먹고 해외 가고 싶은 거 지금 충분히 다 갈 정도 되는데 뭐 하러요?
선생님이 생각하기에 좋은 인생이란 어떤 건가요?
그거는 각자 사람마다 다 틀린 거라서 제가 막 저는 제 인생이 솔직하게 그렇게 후회되지는 않습니다. 학교 다닐 때부터 지금까지. 지금 인생도 그렇게 나쁘다고는 생각 안 하고요.
음,
남들 할 거는 다 했거든요.
네.
남들 할 거는 제가 그나마 다 하고 살았어요. 남들 나오는 뭐 대학 다 나오고 뭐 직장 들어가서 일하는 거 똑같고 남들 다 결혼하니까 결혼했고 애 낳으니까 애 낳고 그 외에 이제 그런 기본하고 내가 재밌는 걸 하려고 좀 노력은 하죠. 내가 재밌는 거.
음. 어느 정도 평균을 유지하면서 남들 하는 거 하면서 만족스러운 일을 하는 게 좋은 인생인 거네요, 선생님한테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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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한테. 예.
사람마다 다 정답이 다른 거네, 인생에.
예. 정답이 다 다른 거죠. 어떤 사람은 아까 말했듯이 질문지에 그게 있었잖아요. 이렇게 미래를 알고 이러면 더 좋은데 더 높은데 가려고 하는데 나는 안 그러냐고.
네, 네,
그럴 필요가 없으니까. 그렇게 하려면 너무 힘들어지잖아요. 인생이란 게 그런 거예요. 근데 그런 걸 올인하면서 인생의 기쁨을 느끼는 사람도 있지 않겠어요? 진짜, 진짜 큰 돈을 위해서 우리 고리대금업자도 그 돈을 제가 평생 다 쓰지도 못하면서 그렇게 집착을 하잖아요.
네.
그게 삶의 행복인 거라, 그 사람들한테. 그런 거 자체가.
음,
그러니까 나는 이제 돈 버는 거하고 이런 거는 이 정도가, 그냥 그거의 바탕은 돼야 내가 하고 싶은 걸 할 수 있는 거야. 바탕만 되게 해놓고 나머지는 이제 조금 그렇게까지 하면 나머지 내가 하고 싶은 걸 못하니까.
어,
재미있는 거는 좀 하고 살아야죠.
그 운이 바뀔 때 특징이 있나요? 운이 좋다가도 갑자기 어떤 순간에 안 좋아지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걸 이제
그 패턴을 알아보려고 저한테 타로를 보러 오시죠.
타로를 통해 가지고 운이 언제 좋아지고 안 좋아지고 좀 예측할 수 있는 거네요.
그쵸.
아,
그거는 아주 정확하게 예측할 수 있습니다.
주로 어떤 분들이 많이 찾아오시나요?
아, 절실한 분들 오죠. 절실한 분들, 사업하시는 분들이 주로 오고요. 또 호기심에 오시는 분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자녀 문제가 저한테는 유난히 입시하는 자녀분들 가지신 분들이 많이 오고요.
사장님 혹시 자녀 있으신가요?
예, 저 초등학교 6학년짜리 아들이 있습니다.
자녀분도 이렇게 타로로 봐주시나요?
아니요, 지금 볼 시간이 안 됐고요.
아, 볼 시간이 안 됐다고요?
예, 보통 애들은 고등학교 이상 돼야 제가 좀 한번 봐줘.
아, 그런 이유가 있을까요?
일단 관상이 그때 형성이 돼야 애들은 얼굴이 조금씩 변해요. 예, 그 변하는 대로 다 해석을 하면 틀린 사람이 돼요.
네.
고등학교 1학년 때부터 보는 이유가 타로로 봤을 때 2, 3년이 내가 볼 수 있는 최대거든요.
음,
그러면 중학교 만약에 2학년짜리가 저한테 타로를 보러 오면 저거 2, 3년 뒤에 뭐 됩니까? 고등학교 2학년 때잖아. 좀 너무 허무하잖아요.
네네.
근데 고등학교 1학년만 정도만 되면 야가 몇 등급에 대학을 어디 갈 건 뭐 이런 거 그런 게 다 나오니까.
네. 어, 네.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실제 얘기인데 한 2년 전에 저한테 타로를 보러 그 가에는 자사고 다니는 1등급 하는 걔는 과니까 그럼 이과에서 제일 좋은 대학이 의대밖에 없잖아요.
네.
그래서 지는 그냥 안전빵으로 연세대나 고려대 의대 갈라 하더라고요.
네.
그 내가 보니까 서울대 의대는 안 되겠고 일단 울산대 의대가 될지 안 될지 좀 깔랑깔랑 하더라고요. 그 지는 이제 안전빵으로 그냥 연세대나 고려대 의대 갈라 하지. 그러니까 내가 일단 이 수능에서 한 개 틀릴 거니까 일단 울산대 의대 열야 이랬거든요.
네.
화학에서 한 개 틀렸어요. 그래 울산대 의대 합격해.
어,
내가 이어서 보세요. 걔는 연세대나 고려대 의대 갔겠죠.
네.
맞아요. 내 때문에 울산대 의대 합격했잖아요.
네.
아마 그 집 부모는 내가 100만 원 달라 했어도 안 아까웠을걸요. 10,000원 받았어요.
음,
근데 그런 경우는 있습니다. 보고 내가 봐도 아, 이 사람은 너무 지금 어렵다 싶은 분들은 돈을 안 받는 경우도 많습니다. 공짜로 보면 안 되니까 커피 한 잔 사주고 가세요. 이 정도는 받죠.
네네네.
아메리카노 2,000원밖에 안 하잖아요. 커피 한 잔 사주고 가세요.
네.
그분들한테 기분 안 나쁘게 또 얘기를 해요. 뭐 지금 어렵다고 안 받는 거 아닙니다. 나중에 요거 되고 나면 다음에 올 때 제가 돈 다 받을 겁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커피 한 잔 사주고 가세요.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럼 사람들이 오면은 어떤 걸 가장 많이 물어보나요?
금전운에 대해서 제일 많이 물어보고요.
음,
그러니까 그것도 패턴이 있어요. 19살에서 한 30살까지는 직업하고 연애에 대한 걸 주로 묻고 가요.
네.
그 다음에 그 나이 넘는 사람들은 금전에 대한 거, 직업에 대한 거, 결혼에 대한 거, 또 나이 좀 드신 분들은 자기 자녀분에 대한 거, 딱 패턴이 다 있어요. 그리고 한 70 정도 되신 분들은 제가 타로를 안 봐주고 그냥 관상만 봐드리고 보냅니다. 뭔가를 하기에는 다 하신 분들이잖아요. 그 하신 거에 대한 얘기만 해드려도 그분들은 즐거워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하시는 거 대신 그 70이 돼도 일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내가 그냥 아, 요 하시던 거 언제까지 할 수 있습니다 라고 그까지밖에는 얘기를 안 해드리죠. 상황에 맞춰서 보는 거니까요.
네네.
맞잖아요. 뭐 70 넘으신 분들한테 뭐 큰 사업을 하고 모험을 하고 이런 게 말이 됩니까?
그쵸.
20, 30대한테 모험을 해라. 꿈을 가져, 직업에 대해서 사업에 대해서 어떻게 될 거다 이게 있는 거지. 70 넘으신 분들은 지금 하고 있는 걸 언제까지 할지가 제일 중요하겠죠.
네네. 선생님처럼 미래를 읽을 수 있으면은 되게 마음이 편하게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저에 대한 거는 제가 이걸 못 봐요.
아, 선생님은 스스로 못 봐요.
예, 내 거는 내가 못 봐요. 원래 중이 지 머리 못 깎잖아요.
네.
나는 내가 개인 감정이 들어가니까 내에 대한 해석을 못 하는 거죠. 남은 내가 아니니까 내 해석을 해주면 되는데 편파적이지 않을까요?
네.
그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네. 우리나라하고 일본하고 축구 경기를 하는데 심판이 우리나라 심판이면 되겠습니까?
아, 네.
<laughs> 맞죠?
편파적이죠.
예. 우리나라하고 일본하고 하는데 일본 심판이면 되겠습니까? 우리나라가 수긍하겠어요? 안 되겠죠.
어,
그러니까 타로는 그거라고 생각해요. 저는 내가 보는 거는 한일전 하는데 한국 심판이나 일본 심판이 그 심판을 보는 거라고 생각해요. 내가 내 감정을 표현해갖고 해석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럼 편파적이지 않을까요?
네. 객관성을 잃는 거네요.
그치, 잊는다고 생각해. 그래서 내 거는 안 봐요.
선생님은 어느 정도 타로에 대해 아시니까 어떤 분이 타로를 잘 본다라는 건 아시겠어요?
예. 예. 타로를 보러 가면 그 사람에 대해서 물어보는 사람 하수입니다. 바로.
그 사람에 대해서 물어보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연애운을 본다 칩시다. 연애운을 보는데 아까 PD님 연애운 저한테 보셨죠?
네.
요거 하기 전에 보셨는데 내 본인한테 뭘 한 가지라도 물어보던가요?
네. 아니요, 그냥 카드만 뽑았어요.
바로 카드만 뽑으라 해갖고 처음에 앉았을 때 관상 보고 대충 본인이 어떤 사람인지 눈썹 모양이나 이런 걸 보고 뭐 연애관이나 금전에 대한 거, 본인이 뭐 대학이나 이런 게 조금 아쉬웠다, 한 끗발 차이로 조금 안 됐던 그런 거 얘기해주고 나서 제가 바로 카드만 뽑으라고 지금 연애하는지 뭐 하는지 아무것도 안 물어봤잖아요.
네.
아까 현재 카드 나왔을 때 본인 이거 뽑으셨어요. 이거 지금 보여줘도 돼. 본인 뽑은 건데 현재 카드에 이 카드가 나왔어요.
아, 네.
이 카드 뽑자마자 본인 연애 안 한다고 바로 말하더라 아닙니까? 안 물어봤잖아요.
네.
그러니까 본인이 뽑은 거니까 기억하실 겁니다. 연애운을 보는데 애인 있습니까 없습니까 물어보고 이런 사람들은 다 제대로 타로를 본다는 생각은 안 해요. 이런 것도 하면 또 타로 보는 사람들이 금방지네 이런 소리 할지는 모르겠는데 저는 최소한 금전운을 보든 연애운을 보든 뭘 하든 그 사람이 지금 어떤 직업인지 어떤 사업을 하고 있는지 이런 걸 물어보지는 않아요.
네.
연애운을 볼 때 그 사람이 애인이 있는지 없는지도 안 물어보고요. 내가 현재 카드를 뽑아갖고 애인이 있는지 없는지, 헤어졌으면 언제쯤 헤어졌는지 이런 걸 내가 말해줍니다.
요즘에 인터넷으로도 온라인으로 타로점을 보더라고요. 그런 건 어떤가요? 온라인 상담.
그분들을 평가하는 건 제가 조금 힘들어요. 솔직하게 말하면.
아, 네.
저는 그렇게는 안 합니다.
선생님, 그건 오프라인만.
그게 돈이 더 된다고 해도 저는 그렇게는 안 할 겁니다.
네.
하는 분들은 뭐 나름대로 그런 게 있겠죠. 제가 그분들을 뭐 평가하고 이럴 주제가 안 되잖아요. 나름 그분들도 뭐 자기만의 그런 게 아니겠어요.
음,
왜냐면 나도 내가 방식이 있듯이 저는 꼭 사람이 와서 사람이 뽑아야 해줍니다.
음,
전화로 해달라는 신청이 얼마나 많겠어요, 저한테.
네.
절대 안 하죠. 무조건 와서 직접 뽑으라 그래요.
어, 시도해 본 적은 없으세요?
할 수는 있죠.
네.
그분들처럼. 할 수는 있죠. 전화로 해갖고 내가 뽑아갖고 하면 되죠.
네.
내가 뽑는 거잖아요.
네.
수비학적으로도 그거는 좀 제가 이해가 안 돼서. 이래 말해버리면 또 그 하시는 분들이 그건 내 방식인데 그분들이 오해하실까봐.
네. 근데 어떤 방식이든 결과만 맞으면 되는 거잖아요.
예. 예, 맞으면 되죠.
네.
근데 온라인으로 보시는 분들 오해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방식은 직접 뽑아야 되는 게 수비학에 어긋나지 않는 거라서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선생님, 운에 대해서 많이 이야기하잖아요.
예?
좋은 운, 나쁜 운 이렇게 하잖아요.
예, 예, 예.
좋은 운을 만드는 방법이 있을까요?
운을 만드는 거에 대해서는 제가 설명을 솔직히 안 해서 그건 대답하기가 좀 까다로운 걸, 아, 진짜 질문 진짜 까다롭네. <laughs> 제가 볼 때는 기본은 인간관계인 것 같아요. 잘 풀리는 사람들. 잘 풀리는 사람들의 기본은 인간관계를 잘하는 사람입니다.
주위에 좋은 사람이 있는 사람들이.
그렇죠. 좋은 사람, 그런 좋은 사람들이 나를 좋아하게 만들면 그런 기운들이 모여서 다 좋게 되는 거죠. 그 사람들이 내를 판단하고 내가 행동을 똑바로 해가고 이런 사람들하고 친해지고 좋은 기운이 있는 사람들하고 친해지면 이 사람에 대해서 평가도 좋지 않을까요? 그런 게 다 모이면 이 사람들은 잘 될 수밖에 없는 거겠죠.
그러니까 저는 사회는 그렇다고 생각해요. 현대사회는 뭐 옛날 사주 이런 걸로 따지면 좋은 기운, 나쁜 기운, 영혼 뭐 이런 것까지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2022년이잖아요.
네.
또 내가 타로하고 이런 걸 또 종합적으로 하니까 요즘 그걸로 따지면 좋은 기운은 좋은 사람 많이 아는 거고 그 인간관계가 좋아야 되고 그 인간관계를 하려면 자기가 그 인간관계를 좋게 행동하는 사람이 좋은 기운을 받는 거라고 생각해요.
네. 좋은 사람이 있으면 내 인생이 좀 더 잘 풀릴 수 있잖아요.
예.
그러면은 이런 사람은 피해야 된다 그런 게 있을까요?
진짜 어려운 건데 자기 실속 때문에 그 사람한테 잘해주는 사람이 있어요. 내가 이 일을 하면서 이렇게 여기서 내가 편하게 하려면 이런 사람들한테 잘해가지고 그냥 근데 딱 그 관계가 끝나버리면 아예 모른 척하는 사람들이. 근데 그런 걸 다 디테일하게 깊이 생각하면 세상 살기가 너무 힘들지 않겠어요? 뭔 말인지 아시겠죠?
네.
누구를 대하든 본인은 남한테 적 만들지 말고 그냥 무난무난하게 움직이는 것도 방법 아닐까요?
아, 적을 만들지 말라.
예, 예, 그렇죠. 어떻게든 적을 만들면 항상 뒤에 안 좋은 일이 생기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저도 이 타로를 보면서 적을 만들지 않으려고 많이 노력하는 게, 예.
음,
뭐 세상에 사는 게 그렇잖아요. 뭐든 꼬투리 잡으면 코에 걸면 코걸이고 귀에 걸면 귀걸이고.
결국엔 내가 살아가는데 좋아지는 것도 사람 때문이고 안 좋아지는 것도 어,
그렇죠. 나빠지는 것도 사람, 요즘 세상은 그런 것 같아요. 그런 영향을 많이 받으니까요.
사람들이랑 좀 두루두루 어울리려고 아니면 최소한 적을 만들지 않으려고 노력을 해야겠네요.
그렇죠. 예.
그럼 선생님은 노력으로 운이 바뀔 수 있다고 믿는 거네요.
노력으로는 모든 게 운이 바뀔 수 있습니다.
선생님 생각하기에 좋은 결혼 생활이란 어떤 거예요?
내가 볼 때 원래 뭐 연애하듯이 그렇지는 않죠. 막상 살면 진짜 삶이 되는 거니까요. 예. 근데 그 삶에서 포인트 하나만 줘도 굉장히 조금 부부 사이는 나빠지지 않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한 1년 전인가 VJ 특공대인가 뭐 그 진주의 국수 맛집 소개된 거 있더라고요. 그 보자마자 바로 마누라한테 가방 챙기라 해갖고 바로 가갖고 그 두 개 다 먹으러 갔어요.
네.
두 군데 다 먹으러 갔어요.
어, 어,
그런 것도 한 번씩 있어야 삶이 좀 행복하지 않을까요?
네.
맨날 똑같이 일하고 똑같이 퇴근해갖고 집에 가면 밥 차려달라고 밥 먹고 뭐 텔레 보다가 뭐 이거는 좀 맨날 그 패턴에서 어쩌다 한 번쯤은 그런 재미도 있어야 되지 않나. 즉흥적인 그런 거. 예.
즉흥적인 거.
뭐 TV 보고 있다가 뭐 우리 영화 보러 갈래? 이래갖고 갑자기 뭐 챙겨갖고 간다는 우리 집에 그런 거는 있어요.
사장님이 그런 걸 좀 주도하시는 편인가요?
예, 제가 주도하죠. 어떻게 보면 뭐 갑자기 생각나서 하는 건데 총각 때 내 혼자 있을 때도 갑자기 생각나면 내가 실행을 하거든요.
네. 네네.
그럼 이제 결혼했으니까 같이 하는 거죠. 결혼 생활이 별거는 없던데 내가. 연애하고 뭐 이런 기간에 굉장히 즐겁고 좋았잖아요.
네.
애 낳고 이러면서 서로 조금 이제 애 신경 쓰다 보면 조금 둘이 관계가 좀 소외지는 건 있었고 뭐 그런 거를 그 뒤로는 처음 만났을 때처럼 불타게 빠바박은 아니지만 속 깊은 정은 더 드는 것 같아요.
네.
아내하고.
예. 뭐 그렇게 사는 거죠 뭐.
솔직히 운명의 배필을 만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운명의 배필을 알아보는, 네.
운명의 배필 있죠. 그거는 남자나 여자나 보면 스스로가 알아봐요.
저 사람이 내 운명이다.
그렇죠. 스스로 알아봐요. 어떨 때 보면 결혼이란 게 내가 솔직히 이래 만나다가 결혼하겠다 이렇게는 결혼이 안 되더라고요. 저는 제 경우입니다. 근데 아 이제 진짜 결혼해야 되겠다 딱딱 마음 먹으니까 그러니까 결혼이 되더라고요. 아, 네 이제 진짜 결혼해야 되겠다 이거. 나이가 33살인데 결혼도 못하고 이제 진짜 결혼해야 되겠다. 마음을 먹고 나서 결혼이 바로 금방 됐던 것 같아요. 그전에는 아 여자들 만나도 이래 만나다가 결혼하겠지 이거 결혼 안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운명의 상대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선생님 어떻게 알아보셨어요?
데이트할 때 아 결혼하겠구나라는 생각은 들더라고요. 그게 운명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어요. 아 얘랑 결혼하겠구나라는 생각은 들었어요.
처음 데이트할 때요.
예, 결혼하겠구나라는 생각은 들었어요. 그게 뭐 운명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분명히 그 생각은 들었어요.
선생님이 생각하시기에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거에 뭐라고 생각하세요?
아, 참 진짜 어려운 건데 아, 진짜 질문이 진짜 어렵네요. 지금은 좀 바뀌었는데 남자들이 원래 꿈이 다 하찮게 돼. 남자들이 초등학교 때나 뭐 대통령이 되고 싶고 과학자가 되고 싶고 뭐 이런 거고, 벌써 중학교 고등학교 올라가면 뭐 대학 걱정해야 되고 뭐 대학 가가지고 어디 좋은 데 취직하고 뭐 이런 걸로 요즘 애들은 똑똑하니까 그렇게 많이 바뀌더라고요. 그러다가 군대 가면 뭐 병장 되는 게 꿈이 돼버려요. 근데 저도 뭐 큰 꿈은 없었어요. 근데 그거는 내가 벌어먹을 수 있는 직장 정도 다니고 그 외에는 맨날 노는 거는 안 되지만 내가 그래도 남들이 볼 때 아 직장은 다니는 사람이구나라는 느낌은 주고 내가 즐기고 싶은 걸 즐기고 사는 그런 삶을 살았는데, 지금은 솔직히 목표가 최소한 뭐 우리 가족도 편안하게 사는 그거에 그거 플러스 내가 즐겁게 사는 거로 바뀌었어요.
음,
우리 가족이 편안하지 않으면 내가 즐겁지 않으니까요.
네, 네.
예.
좋은 남편, 좋은 아빠시네요.
그렇지는 않는데 좋은 남편까지는 아니지만 아까 말했듯이 뭐 제가 뭐 해외여행이나 가고 이런 거는 있는데 그런 거 우리 마누라가 다 이해해 주는데, 저는 결혼하면서 아내한테 결혼하면서 우리 집에 더 잘하라 소리도 안 했어요. 맞잖아요. 우리 엄마지 저 엄마가 아니잖아요.
음,
예. 근데 그 말은 했어요. 결혼할 때 우리 엄마나 너 엄마나 내가 똑같이 해줄 때 너 엄마도 내 장모님인 거지 너 엄마지 우리 엄마는 아니지 않느냐. 내가 처갓집하고 우리 집하고 똑같이 해줄 테니까 니도 똑같이만 해줘라. 나는 그거면 된다 이래 얘기했거든요.
네,
그리고 또 내가 집에서 우리 마누라도 지금 내하고 맞벌이 한단 말입니다.
네.
직장이 가지고 있어요. 내가 집에서 설거지하고 뭐 빨래 개고 이러면서 한 번도 내가 도와준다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요. 맞잖아요. 내 문고 내 설거지하고 내 빨래 내가 개는 건데 그게 뭐 도와주는 겁니까? 맞벌이 하잖아요. 개념 자체는 그렇게 두고 있어요. 내가. 아, 이건 도와주는 게 아니구나. 근데 보통 남자들은 그걸 도와준다라고 생각하더라고요. 맞벌이하는데 그걸 뭐 도와줘요, 그거를. 그래서 똑같이 돈 버는데. 내가 돈을 벌고 우리 마누라가 살림만, 집에서 살림만 하는 것 같으면 그때 내가 해주는 게 도와주는 거지.
개념 정도는 그 정도로 갖고 있습니다, 제가.
서로 맡은 바 책임을 다하는 거네요.
뭐 그렇게 볼 수도 있죠.
앞으로의 목표가 있으신가요?
그냥 목표는 정년퇴직하고 나면 이런 커피숍 한번 하면서 그냥 타로 보면서 살고 있어요. 그게 목표입니다. 큰 목표는 아니지만 지금 목표 반은 이룬 것 같고요. 제가 살면서 반은 이룬 것 같은데 모토 자체가 좀 편하게 살라고, 더 하려고 하면 내가 힘들어지니까요. 예.
또 연락 오신 거네요.
예, 제주도에. 예.
제주도에서요. 제주도에도 타로 가게 많을 텐데 여기까지 오나요?
모르겠어요.
<laughs>
제주도에 호텔 하시는 분인데 자기 호텔 파는 걸 몇 월 달에 나간다고 했는데 내가 말한 몇 월 달에 나갔어.
네.
그 뒤로 신봉자가 되신 거죠.